카하 카하 반갑습니다. 카논제이입니다. 자, 오늘은 생일 선물 언박싱을 해보려고 합니다. 기프티콘으로 치킨이나 커피 이런 것도 많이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는 제가 받고 싶은 거 좀 얘기하고 해가지고 주변 지인들한테 이렇게 선물을 받았습니다. 몇몇 개는 리뷰를 한번 해볼까 하고요. 몇몇 개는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우선 축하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사실 이렇게 큰 박스들이 올 줄은 몰랐어요. <laughs> 자, 아무튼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친구가 보내준 건데, 러그입니다. 러그. 러그라고 하나 이걸? 현관 문 앞에 딱 놔두면 아주 이쁠 것 같아요. 뚱냥이 좋죠. <laughs> 이거는 지금 안 뜯고 제가 나중에 지금 현재 있는 곳 말고 다른 곳으로 옮길 거거든요. 그때 뜯어서 쓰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너무 고맙고, 사실 제 위시리스트에 있던 것 중에 하나예요. 그차. 작은 거부터 뜯어봅시다. 그리고 택배가 같이 왔구나. 자, 얘는 이제 포켓몬고 스냅 입 짧은 햇님이, 보내주셨어요. 제가 은하씨 할 때 인연이 되게 오래 가고 있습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이렇게 닌텐도 포켓몬고 스냅, 제가 또 포켓몬고 다이어트를 하니까 <laughs> 아무튼 이런 식으로, 포켓몬 카메라맨이 돼가지고 하는 포켓몬 스냅 선물로 받았습니다. 어우, 좋아요. 이거 되게 좋습니다. 얘네 이제 대회 활동하다가 이제 알게 된 동생이 보내준 건데, 자, 이것도 약간 좀 제가 ENFP로서, 이런 MBTI <laughs> 막 관심 없어 하면서도, 이런 거 있으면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스누피 머그컵인데 이런 식으로 ENFP. 좋아요. 되게 만족스러운 컵이네요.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좋아, 좋아. 자, 얘는 취급주의라고 붙어 있는데 이거 위에 보니까 오둥이 그걸로 돼 있거든요. body pillow로 돼 있거든요. 인형. 좋아, 좋아. 귀엽다. <laughs> 아, 좋아요. 하트. 아, 제가 또 이제 보기보다 이런 인형류를 되게 좋아합니다. 아, 너무 좋아. <laughs> 예. 아, 좋아요. 아유, 너무 고맙다. 이런 거는 되게 뭐라 해야 되지? 저는 인형 잘 안 버리거든요. 예. 그래서 그런가 되게 오래도록 남더라고요. 이제 네, 위시리스트에 있었는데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 감사할 따름이죠. 자, 그리고 그 밑에 거 같이 왔던 거, 대나무 칫솔 박스. 제가 또 이제 특이한 거를 좀 좋아하다 보니까 카카오 선물하기에 이제 제 위시리스트에 올려놨던 건데, 아, 이렇게 왔네. 네. 아, 그래도 포장만 잘 돼 있으면 뭐, 아, 좋죠. 이거는 보이려나? 오, 이쁘다. 자, 이런 식으로 물고기 잔입니다. 물고기 잔. 네. 딱 술 마시기 딱 좋은, 한잔하기 딱 좋은 4개가 왔는데, 저는 하나만 쓰겠죠? 네, 얘도 잘 보관해서 이사할 집에서 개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거 좋아. 이런 좀 독특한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몇몇 개 있는데, 예, 또 이렇게 챙겨주셔서 너무, 너무 좋네요. 얘는 이제 게임하면서 알게 된 친구가 보낸 건데, 어우, 아, 이거 살 빼면 이제 입어야지 했었는데 못 입겠죠? <laughs> 귀여워. 있을 거 다 있어. 좋아. 헤이, 헤이. 맞진 않네요. 맞진 않지만, 오, 그래도 입어진다. 원래 이런 거 못 입었는데, 하나도. <laughs> 오케이, 넌 내 잠옷. 오케이, 넌 내 잠옷. 아, 좋아요. 네, 약간 이런 겁니다. 여기 신발도 있네. 발도 맞아, 심지어. <laughs> 와, 나 이런 거 선물하기로 이렇게 받는 거, 맞는 경우가 없는데. <laughs> 날도 추운데. 아, 딱 됐네요. 어깨가 조금 터질 것 같긴 하다.
참. 아, 좋아. <laughs> 네, 이것도 제 wishlist 있던 거고 이렇게 또 챙겨준 동생 너무 감사하네. 아, 근데 팔이 조금 불편한데? 팔을 좀 뜯어야 되나? 아, 얘는 이제 핸드 솝인데 핸드 솝이 뭐지? 이거는 커피 좋아하는 형이 챙겨준 것 같은데, 라임향 이고 얘는 손 세정제 같은 거네요. 레몬 라임 향, 레몬이랑 라임 향입니다. 네. 이것도 되게 잘 쓰겠습니다. 아, 딱 이 자취 꿀템인 것 같은데? 자, 얘는 텀블러입니다. 텀블러. 얘는 리뷰를 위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저한테 이제 텀블러를 사주셨던 분께서 또 이제 텀블러 바꿀 때 되지 않았냐며 사주신 거예요. 제 이제 텀블러가 리뷰할 때 보면 알겠지만 되게 많이 까졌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바꿔주셨습니다. <laughs> 사실 작년에 하나 더 있는데 이게 작년에 이제 똑같은 걸로 보내주셨거든요. 근데 제가 아직 쓸만하다고 안 바꿨더니, 예, 이렇게 더 큰 용량으로 빨리 바꾸라는 무언의 압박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리뷰를 조만간 찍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옆으로 빼놔. 쿠팡으로 배달 온 건데, 맞아, 헤드셋입니다. 무선 헤드셋이고 이게 10 얼마 했던 것 같은데, 이거는 이제 게임하는 친구들이 돈 모아서, 예, 해줬어요. 원하는 거 고르라고 하길래 처음에 이제 마우스로 할까 하다가, 예, 이걸로 했습니다. 얘도 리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고가의 제품과, 예, 고가의 제품들은 리뷰를 싹 다 하는 걸로. 자, 그래서 이제 이 마우스를 원래 사달라고 하려 했었는데 얘가 너무 비싸서 얘는 동생한테 <laughs> 사달라 했습니다. 자, 이렇게 두 개. 네, 무선 마우스고 무선 마우스 패드입니다. 네, 이것도 리뷰를 한번 진행해 볼게요. 얘네 같은 경우에는 이제 동생이 사주긴 했는데 제가 너무 부담되니까 제가 동생한테 또 돈을 좀 이렇게 주면서, 예, 밑에 것까지 사달라고 했죠. <laughs> 아, 좋아, 좋아. 자, 이거는 이제 이거 텀블러 보내준, 예, 텀블러 보내준 누나의 남자친구가 보내준 겁니다. 자, 얘는 이제 마우스 패드인데 제가 마우스 장패드 쓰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 사무실이, 이게 나중에 영상도 찍을 거긴 하지만 사무실이 평균 온도가 한 10도? 낮에 10도고 밤에는 더 추워요. 그래서 게임을 하거나 이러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사달란 건데, 얘는 그겁니다. 온도 조절이 되는 마우스 패드예요. 좋아요. 감사히 잘 쓰겠습니다. 신난다. 얘도 카카오톡으로 받은 거고요. 얘입니다. 얘는 제가 또 상어를 또 되게 좋아하거든요. 오리도 좋아하긴 하는데, 네, 상어도 충분히 많이 좋아합니다. 그래서 wishlist에 있던 상어고요. 내용물이 섬세하게 주의가 필요한 상품이래요. 네. 너무 좋아. 제가 또 이런 상어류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쓰레빠도 상어도 있고 하니 상어. <laughs> 이렇게 팔에 넣을 수도 있고요. 아, 좋아. 네, 조스 모찌 body pillow입니다. 얘는 그늘 건조해야 되고 손세탁 해야 되네요. 좋아, 좋아. 그 전까지만 해도 제가 생일에 막 그냥 커피 기프티콘 보내고 했었는데, 네, 이런 식으로 저처럼 저처럼 wishlist나 이런 데 딱 넣어놓으면, 아, 얼마나 좋아요. 그죠? wishlist가 좀 더 활성화되고 했으면 참 좋겠네요. 유리 제품인데 이 송장이 뜯겨졌어요. 왜 뜯었지? 아, 제가 이제 그 딸기 이렇게 이런 식품류들, 예, 선물이 온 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사실 식품이다 보니까 상하거나, 예, 변질이 될 수 있어서 그런 거는 바로바로 뜯어서 먹었습니다. 자, 얘는 핸드크림이네요. 네, 핸드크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또 겨울만 되면은 이제 전자제품을 망가뜨릴 수 있을 정도의 정전기가 일어나는데, 아, 또 어떻게 아시고 핸드크림을 선물을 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응? 이건 뭐야? 오, 이런 거 센스 있긴 하다. Happy birthday. 행복하네요. 자, 얘도 카카오톡 선물하기로 제가 wishlist에 넣어놨던 건데, <laughs> 어떤가요? 너무 좋다. 너무 푹신푹신해. 얘랑 같이 세트입니다. <laughs> 아, 좋아 좋아. 이런 거 body pillow. 사실 인형을 끌어안고 잔다는 표현이 좀 웃기긴 한데 뭐 베개로도 쓸 수 있는 거고, 그리고 또 옆에 냅두고 이렇게 다리 올려가지고 딱 자기에 되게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그리고 특히나 이런 보들보들한 게 너무 좋습니다. 그래서 wishlist에 넣어놨던 건데, 이것도 선물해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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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 앉아있어. 네, 이제 우리의 슈퍼스타 강인성 씨가 보내주신 선물입니다. 인성아, 잘 쓸게. 자, 바로 바로 와플 메이커. 아, 이 또 제가 또 막 이것저것 해먹은 거 어떻게 알고. 오, 색깔 이뻐. 또 제가 또 노란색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노란 와플 메이커를 보내줬네요. 아주 맛있는, 이것도 이사할 때, 이사하고 나서 거기에 쓰던가 해야겠습니다. 잘 보관해놨다가. 와플 플레이트랑 샌드위치 플레이트. 오, 빠른 예열, 분리세척. 좋아 좋아. 아무튼 잘 쓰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를 위한 선물인데, 제가 어쨌든 영상 촬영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지금도 조명을 켜놓긴 했지만 조금 더 큰 조명이 있으면 좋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들어서 정말 이제 갖고 싶었던 것들 중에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고민을 하다가 이 친구를 선택을 했습니다. 사실 얘도 엄청나게 크진 않아요. 크진 않지만 조명을 선택을 해서 제 생일 선물로 짜란 했습니다. 얘는 우리가 아는 전구가 들어가는 그런 용도가 아니고, 그런 용이 아니고 자체적으로 LED 램프가, LED 램프라고 보시면 돼요. 짜란! 짜란! 오, 이거 들고 다니게 케이스도 이렇게 딱, 괜찮네요, 구성이. 얘는 제 선물입니다. 제 생일 선물. 그 선들, 케이블들 보통 이런 조명들 저처럼 들고 다니면서 쓸 용도로 사신 분들도 있지만, 보통은 이제 한번 세팅을 해놓고 고정을 잘 안 이동을 잘 안 하시면서 쓰는 그런 분들이 있거든요. 이동 안 하고 고정으로. 그랬을 때 이제 케이블 정리하라고 저는 케이블 타이까지 센스 있게 딱 주네요. 그리고 조명용 거치대.
이렇게 까지 완벽. 딱이다, 딱. 이거 종이 박스 넣으면 되겠다. 그리고 마지막은 바로 이 녀석입니다. 노어 사이즈에서 나온 의자고요. 이렇게 클 줄 몰랐어요. 네, 게이밍 의자인데, 의자가 제가 이걸 리뷰할 때 쓰겠지만 이제 <laughs> 높낮이 조절도 안 되고 아무튼 문제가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의자가 필요한 시점에 이제 생일 선물로 의자를 달라고 했죠. 그래서 의자가 왔는데 얘는 제가 조만간 의자 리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얘가 제일 빨리 해야겠네. 네, 그렇습니다. <laughs> 놀래라. 어씨, 놀래라. 자, 아무튼 이렇게 생일 선물 리뷰가 끝났습니다. 네, 축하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하고요. 여기 물론 이제 여기에 올리지 못했지만 커피 기프티콘이나 치킨 이렇게 보내주시면서 축하를 해주신 분들, 아니면 말로 축하해주셔도 정말 고맙죠. 네, 말이라도 축하해주신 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제가 올해 꼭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서 더 많이 보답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에? 얘까지인가? 응. 헉, 이렇게 크구나. 오씨, 너무 크네. 너무 큰데? 이거 맞겠지? 어? 지금 꺼내면 안 되겠다. <laughs> 다시 넣어놔. <laughs> 끝!